지금 근데 프레스를 안 올리셨잖아요. 지금 프레스도 다 안 올리셨으면서 지금 뭐. 자, 공덱인데 방덱이 친구가 공덱을 쓰레기라고 해서 친구를 까달라고 하시는 유저분을 만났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프레스 우선 칠십오. 좀 불안불안한데 우선 이거 내리고, 그 다음에 어, 친구의 닉네임 뿌르릉 뿌뿡. 지금 친구 덱은 이렇거든요. 근데 여기 덱은 음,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덱, 잠깐 멜키르가
만족스러운
지금 멜키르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. 멜키르가 지금 여기 이 덱은 그리고 공덱도 아닌데, 공덱이라고 하긴 또 애매한 덱인데, 멜키르는 마법평 세 명이 아니면 그냥 이것밖에 피해 면역이랑 자신의 공격 일 회마다 세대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피해만 받는다, 이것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멜키르를 지금 여기에 넣, 넣는 단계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를 안, 넣, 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비담을 어, 차라리 라이언을 데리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광풍참. 자, 우선 피 많이 깎였죠? 초노공 때립니다. 지금 저기에는 반사면역이 있습니다. 자, 우선 다 죽, 다 죽였고요. 사신의 심판. 우선 상태 이상 면역이 우리는 아직 있어요. 아, 점점 피를 흡혈하고 있는데, 자, 빙결 다 들어갔습니다. 앞에 줄. 정광석화. 점점 피를 흡혈하네요. 아, 우선 알린 잡았고요. 우르키오라가, 자, 흑인마늘 참. 아, 벨론즈가 스킬 안 쓰면 안됩니다. 루스데라 아루나. 아, 피를 흡혈하죠.
자, 지금 희망이 없는 것 같은데. 네, 연인님 어서오세요. 어, 잠깐만. 희망 있을 수도 있다. 지금 흑인 만 오천만 쓰면, 오! 아! 손오공씨. 아니요, 지금은 친구를 까기 컨텐츠 하고 있습니다. 친구 까기. 여러분, 친구 까기는, 친구 까기는 이제 아프리카 방송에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건 졌네. 이길 수가 없다, 이건. 태호 혼자서 손오공을 못 이기지. 연인님 어제 길마가, 길마 까기를 못하지 않았나? 그, 검색이 안 돼가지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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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이겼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쉽게 이겼네요. 정답은 라이언이었습니다. 멜키르를 넣지 않고 라이언을 넣었기 때문에 초반에 광풍참을 넣고 방덱의 캐릭터들의 딜을, 방덱 캐릭터들의 피를 좀 많이 깎았고, 그 다음에 여러가지 스킬들을 통해서 네, 이겼죠. 결론은 멜키르 마법형이 세 명이 없으면 없는 것보다 낫다. 이게 교훈이었습니다. 대봉 섬타격도 안 들어갔고 약간 에이아이에 좀 에이아이가 잘 들어간 것도 있고요. 근데 결국 이긴, 이긴 게 중요한 거죠. 결과가, 결과가 중요한 거지. 자, 그러면 이겼으니까 나가보겠습니다. 친구한테 자랑하세요. <laughs> 내가 너 이겼다 이러면서, 공덱은 쓰레기가 아니야 이러면서.